자, 우리 실리콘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실리콘투 이틀 연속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일단은 뭐 아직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양봉 띄웠기 때문에 오늘 좀 분석을 해볼게요. 일단은 3분기 성수기에 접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컨센서스 상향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실리콘투가 지금 다시 한번 이제 K뷰티의 대장으로 또 거듭날 수 있는데 오늘 좀 종합적으로 볼 거니까 좋아요, 구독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컨센서스 상향에 대해서는 오늘자 보시면 아무런 뉴스가 없습니다. 제가 이제 정보를 좀 입수했으니까 그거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실리콘투 같은 경우 제가 지금 아침에 저희 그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가족방에 올려드렸고요. 자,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좀 확대를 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지금 미래에셋 증권에서 3분기 컨센서스를 발행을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실리콘투 두 번째 있고요. 보시면은 지금 상승 전환과 상승 그 가속, 그러니까 이 파란색 두 개는 뭐냐면은 이 밑에 두 개는 뭐냐면은 뭐 기존에 예를 들면 1%인데 2%로 더 성장했다는 거고, 실리콘투는 3분기에 원래는 2주 전에는 3분기 마이너스 3.3%, 3.0% 나왔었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은 7월 달에는 수출 데이터가 18.5% 나왔는데 8월 달에는 수출 데이터가 한 5.3%인가요? 좀 더디게 나왔죠. 근데 이제 9월 첫째 주에 다시 한번 뭐 20% 이상 폭등 나오면서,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제 9월 셋째 주부터는 이제 성수기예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3분기는 왜 성수기냐면은 7월, 8월, 9월 아무래도 저도 선크림 요번에 하나 더 샀고 미스트도 샀는데 아무래도 그 소모성 제품들이 많잖아요. 뭐 선크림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피부도 막 끈적끈적하니까 그래서 그런 소모품이 좀 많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3분기, 4분기에는 화장품 성수기라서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보통 한 9월부터는 화장품이 좀 좋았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도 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1.5%로 약 몇 프로가 증가했냐면 컨센이 4.5% 상승을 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요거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번 주말에 토요일날 교보문고 가서 다 읽고 왔는데 지금 K뷰티 이게 제가 왜 좋냐면 이게 애널리스트가 쓰거나 저 같은 방송 유튜버가 찍으면 아무래도 제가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확증 편향이라는 게 들어가요. 근데 김난도 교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죠. 그냥 교수예요, 교수분인데 K뷰티에 대해서 굉장히 객관적으로 써놨고, 제가 정말 놀랬던 거는 저번 방송에서 했지만 K뷰티의 6가지 장점, 뭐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은 K뷰티가 기획부터 생산, 판매, 유통까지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3개월마다 트렌드를 적응을 하면서 신제품을 내놓는다는 거예요. 경쟁 기업은 1년에서 1년 6개월 걸리니까 게임이 안 되죠. 뭐 달팽이 크림부터 해가지고 뭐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뭐 여름에 뭐 끈적이지 않으면서도 뭐 촉촉한 미스트가 필요하다 이러면은 바로 그냥 개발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모든 사람이 배워야 된다고 했어요. 이게 제가 정말 큰 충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뷰티가 잘 나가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 그렇잖아요. 삼성전자의 뭐 가전이나 뭐 지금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막 엄청 트렌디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밀리는 부분이 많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오히려 K뷰티를 배워야 된다. 그리고 K뷰티가 지금 30대 CEO가 굉장히 많고요. 지금 20대 MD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유통부터 기획을 20, 30대들 우리 MZ들이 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점에서 그러니까 API 같은 실리콘투 같은 매출이 뭐 3년 내에 막 50%, 50배씩 올라가는 그런 기업이 나오는 거라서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제가 실리콘투 정말 매매 지금 계속 저도 하고 있는데 잘했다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제가 그 실리콘투를 뭐 아시겠지만 지금 50번을 넘게 찍고 사실 조회도 잘 안 나와요. 왜냐면은 이제 실리콘투가 제가 이제 2만원 초반부터 찍었거든요. 정확하게는 이제 2만 5천원대부터 찍어가지고 분할 매수를 계속 강조드려서 3배 올랐잖아요. 거의 6만원, 6만 2천원까지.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익이 다들 많이 나셔서 다들 팔고 나가셨어요, 솔직히. 예, 보세요. 막 1000명씩 봤잖아요. 이때 1000분씩. 지금은 이제 찍어도 한 몇 분 안 보시는 것 같아요, 이제. 그래도 한 200분, 뭐 500분 이렇게 보시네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다시 한번, 그러니까 이따 차트 보여드리겠지만 2만원대에서 6만원까지 찍고 나서 다시 한번 좀 조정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요 초입이라서 지금 저는 이제 계속 찍을 것 같고요. 뷰티 3지상 중에 하나로서 또 지금은 valuation상 실리콘투 가장 좋게 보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뷰티 진짜 제대로 공부하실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시고 저희 채널 꾸준히 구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수혜가 될 수가 있겠고 컨센까지 상향이 됐다. 자, 그러면은 실리콘투가 왜 지금 3분기, 4분기 성수기에 좋은 지금 그 투자 기회인지 제가 PPT로 준비했으니까 볼게요. 자, 화장품 3분기와 4분기 성수기 왜 성수기인지, 실리콘투의 컨센서스 상향 배경이 뭔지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목차는 이렇게 되고요. 자, 일단은 3분기와 4분기, 일단 3분기부터 보면은 선 케어 아까 말씀드렸죠? 햇빛이 세고 야외 활동이 늘어나요. 거기다가 이제 바닷가나 이런 데도 많이 가니까 막 휴가도 많이 가죠. 그러다 보니까 선 케어 제품이 많고 출시가 이제 3월에서 6월 집중돼가지고 3분기에 많이 팔린다. 그래서 유로 모니터를 하다 보니까 북반구 선 케어 제품이 지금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뭐 북반구는 또 그분들은 또 이제 그 태닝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휴가, 여행 수요가 많아요. 좀 있으면 또 추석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많기 때문에 여행 면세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다. 그래서 수요가 판매가 확대되는 면이 많고요. 특히 이제 4분기는 극성수기인데 4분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곧 10월 초에 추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소비 쿠폰으로도 지금 민생 쿠폰 2차 22일 날 나오거든요. 이것도 또 화장품 구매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커요. 이것도 무시 못합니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11월 11일 Single Days Day라고 있는데 뷰티 매출이 급증이 사례예요. 급증 사례.
그리고 그 무비자로 해가지고 지금 중국 관광객이 들어오는데 이게 26일부터 들어옵니다. 지금 16일이니까 이제 열흘 남았어요. 이때부터 또 엄청나게 폭증할 거예요. 지금 저희가 지금 제가 뷰티 중에서 가장 유망하게 보고 있는 게 실리콘투하고 원텍이거든요. 뷰티하고 지금 쉽게 얘기해서 의료기기랑 화장품은 극성수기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확정된 거잖아요. 뭐 될 것이다, 뭐 될 수도 있다 이런 게 아니라 날짜가 정해졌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미국의 BFCM이라고 해가지고 홀리데이, 이때 이제 또 미국에 또 이제 무슨 데이가 많잖아요. 뭐. 네, 그래서 그거에 이제 뷰티 선물 수요가 강세가 있고 쇼핑으로 늘어난다. 그래서 온라인 매출 최고치 매년 경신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4분기 같은 경우는 향수 매출이 전통적으로 40%가 늘어난다. 자, 이거는 거의 팩트죠. 그리고 하반기 쇼핑 이벤트, 10월 중순에서 11월은 중국의 이제 Singles Day presale, 본행사는 11월 11일. 그 다음에 이제 11월 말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이죠. Black Friday and Cyber Monday가 있고요. 그 다음에 12월 같은 경우는 연말 또 홀리데이 기프트, 또 연말 또 크리스마스 이럴 때 또 선물 많이 하잖아요. 우리 또 연말에 또 그런 또 이제 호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지금 뷰티 글로벌 유통 플랫폼이고 스타일 코리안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출은 160개국 이상 하고 있고요. 브랜드는 지금 최근에 많이 늘어가지고 550개예요. 그리고 여기 안 나왔는데 미국에 지금 보면은 지금 관세 때문에, 그러니까 실리콘투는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용기 따로따로 수출해가지고 3.5% 관세 매기거든요. 근데 소형 회사 있죠? 인디 브랜드들은 관세가 15%예요. 그래서 지금 인디 브랜드가 아마존 입점을 지금 포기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중형 브랜드인 실리콘투의 지금 점유율이 다시 올라간다고 합니다. 전문용어로는 MS라고 하죠. 마켓 쉐어가 오히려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건 아마존에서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같은 경우는 매출이 무려 작년 대비 YoY죠. Year over year 54.2%, 영업이익은 무려 46.1% 증가하기 때문에 3분기의 실적이 좋아질 전망이다. 이런 거고, 컨센서스 상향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건 목표가 상향한 거고, 방금 미래에셋증권은 오늘 나온 거예요. 오늘 아침에 나온 거 제가 올려드린 거고. 그래서 특히 이제 유럽 매출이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재고를 늘리면서 올라가는 게 유럽하고 지금 어디냐면은 중동이에요. 그 다음에 2분기, 그러니까 2분기에 매출을 찍었는데 2연 매출된 게 러시아. 이 세 개는 지금 확실하게 늘고 있다. 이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승 배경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드렸죠. 유럽과 중동 매출 비중이 상승하고 미국 의존도를 일부러 약화시켰어요. 관세 때문에. 네, 그리고 오프라인 온라인 매장을 오픈했는데 지금 런던에 2개, 파리에 오픈하고 또 맨체스터. 우리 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기억하시죠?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리테일 협업 현지에서 지금 고정수요 기반을 확보했다. 그리고 이제 또 상승 배경은 그 멀티 브랜드 포트폴리오. 지금 잘 나가는 게 조선미녀 잘 나가고요. 지금 티리티리 잘 나가고 메디큐브 잘 나가는데 최근에 또 아누아가 보시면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렸는데 메가큐텐에서 이게 최종이거든요. 메가와리 9월 12일까지인데 보시면은 자, 아누아가 이제 아누아 메디큐브 다 실리콘투가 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1등부터 5등까지 전부 다 실리콘투에서 하는 거고요. 7등 실리콘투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유통사인 실리콘투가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저는 이제 대충 그냥 대충 올라갑니다 이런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 정확한 근거를 대야 된다. 그래서 요 자료도 다 지금 뉴스핌하고 유안타증권 자료에서 다 첨부한 거고요. 그래서 리스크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하이난 면세에 대해서 뭐 소비 둔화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금리가 인하되기 때문에 투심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3분기, 4분기에는 event driven, 그러니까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오를 수가 있다. 그래서 많이 오르면은 뭐 과거처럼 62,000원 또 슈팅이 나오면은 뭐 일부 조금 매도해서 다시 눌리면 사면 되니까 그거는 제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참고 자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가 다 첨부를 해놨다. 그래서 저희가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자료도 자료지만 아침에 제가 드렸어요. 보시면 8시 02분에 42,200원에 이렇게 해서 자료 올려드리고 드렸으니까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시겠죠? 자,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이 지수만 좋아요. 지수는 좋은데 하락하는 종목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이런 장을 이제 쏠림이 심한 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런 장은 이제 재료라든지, 그러니까 뉴스죠. 그래서 매집된, 그러니까 누군가 많이 산, 쉽게 얘기해서 이런 주식을 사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종목들을 위주로 텔레그램으로 좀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5% 10% 매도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니라 3일에 50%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증을 한번 해볼게요. 9월 9일 날 드렸던 삼현이란 종목 15,000원 이상에 드려가지고 21,000원 매도. 그래서 이거 보시면 9월 9일 날 방송 아무거나 저희 거 키셔가지고 삼현 줬는지 확인하셔도 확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텔레그램으로 드리고 자료 드리고 방송에서 자료 남기고, 그래서 당연히 조작 불가능하고요. 삼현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왜 이걸 매수했는지 보시면은 이게 삼현이 기존에 신규 상장인데 보시면 저희가 매수하기 전에 매집이 강하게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바닥에서 누군가 많이 사놨잖아요. 이런 것들은 매수하시기가 좀 편한 거죠. 그래서 21선 위에 이날 이제 9월 9일 날 바닥에서 매수를 했고 상한가 간 다음에 21,000원 이상, 자 3일째 21,000원 이상, 21,000원 이상, 어제도 21,000원 이상. 그래서 3일 연속 21,000원 이상 갔기 때문에 거의 55% 수익이 난 거죠. 3일 이상에. 그래서 아주 매도가 잘 됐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아침에 보면은 두 종목만 소개하면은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찍고 있는 종목이니까 드렸고요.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는 글로벌 M&A 어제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 새벽에 그 네이버 웹툰하고 디즈니하고 협업한다는 뉴스가 이미 나왔어요. 그래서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는 웹툰 관련 주식이기 때문에 요거는 뉴스 보고 매수했고요. 1853원 매수해가지고 시초가에 매수를 했고요. 요거는 보시면 아침에 이렇게 시초가에 매수가 돼서 상한가 1시에 갔죠.
그래서 이것도 보면은 차트가 이미 기존부터 매집이 돼 있었어요. 보시면 자, 다 비슷한 차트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많이 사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 보고 샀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희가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까 보너스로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상승을 했는데 요거는 저희가 찍고 있는 종목이니까 당연히 저희가 드리고요. 그래서 신규 종목도 드리지만 정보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찍고 있는 종목도 드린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이제 직접 제 계좌도 공개했죠. 자, 한번 보시면 키움증권 6월 수익률 231%입니다. 191등. 아시겠지만 키움증권은 330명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3, 4일에 50% 이상 수익 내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예, 근데 저의 모든 노하우, 특히 이제 AI로 검색해서 드리기 때문에 안전한 자리에서, 그러니까 매집이 들어온 종목들을 드리니까 많이 빠지는 종목들이 아니잖아요. 지금 KD도 많이 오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KD도 저희가 드렸던 종목이에요. 언제 드렸냐면은 9월 8일날 KD 드렸죠. 603원에 드렸는데 KD도 보면은 오늘 지금 16% 급등하고 있는데 이미 900원 도달했죠. 자, 이것도 보시면은 자, 매집이 들어왔던 종목이잖아요. 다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전한 자리에서 드린다는 거죠. 자, 1차 매집이 들어오고 2차 21선 위에서 드리니까 아주 안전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첫날 상한가 가고요. 보시면 9월 8일날 상한가 가고 그 다음에 상한가 간 다음에 매도 됐으니까 몇 프로 수익이죠? 60% 수익이에요. 그래서 이런 노하우나 기법들도 배울 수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구독자분들 계좌에 정말 큰 도움이 되시고 계신다고 합니다. 지금 댓글도 많이 달리고요. 감사합니다. 많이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장이 좋아도 바닥에서 매집이 확실하게 된 종목, 뉴스가 나온 종목들로만 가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공부하신다 생각하시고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이제 아시겠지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제가 구독자가 지금 2,300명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일단은 2만 명까지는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 구독자 적을 때 혜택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냥 들어오지 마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참여 방법은 010-4881-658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제 단기 종목 위주로 좀 드리고 있어요. 근데 매일매일 하루 사고 하루 팔고 이런 종목 말고 바닥에서 매집돼서 3일에 50% 이상, 보통은 한 45%에서 60% 정도 나니까 사실 그 정도 수익도 정말 큰 거예요. 예. 예, 하루에 진짜 10% 이상 이렇게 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해보시면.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정말 엄선해서 드리고 있거든요. 10개 드리면 9개 수익 나니까 계좌에 큰 보탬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텔레그램을 이제 못 들어오신대요. 못 들어오시고 아니면 나는 텔레그램 사용 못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거든요. 좀 연세 좀 있으신 분들이나 손이 좀 느리신 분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종목 준비했는데 이것도 이제 거의 다 나가가지고 이제 20분 남았어요. 20분. 마지막이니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LG엔솔이 최근에 15조 벤츠에 납품한 거는 뉴스를 다 보셨을 거예요. 그거를 그 배터리가 4680 배터리라고 해가지고 좀 뚱뚱한 배터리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그 배터리가 이제 기존보다 5배 높기 때문에 거기에는 그 배터리를 만들려면은 레이저 notching이라고 레이저로 자르는, notching이 자른다는 뜻이거든요. 그거 이제 독점으로 만드는 회사인데 국내 3사 납품을 해요. 그래서 올해 수주가 1000%가 올라요. 시가총액 1000억이고요. 자, 파란색 보시면은 외국인 누적 순매수 보이시죠? 외국인이 지금 매집하고 있잖아요. 주가가 바닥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에 추천드렸을 때가 한 열흘 됐는데 눌림목에 추천드렸는데 이 종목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반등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추천드리고 나서도 20% 정도 올라가지고 이제 마감 칠 거고요. 요거는 이제 지금 이제 20분 남았어요. 제가 이제 100분 드리려고 했는데 선착순이고요. 지금 80분은 받아가셨고 20분만 남았으니까 요거 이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올해 실적 10배로 오르고 외국인이 세 달째 매수하는 거니까 편하게 수익이 나겠죠. 그래서 이 종목은 상승 초입에 들어가기 좋다. 중성. 그래서 짜투리 뭐 100만원, 200만원 뭐 사기도 뭐 하시고 좀 애매한 자금이 있으시면은 한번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010-4881-6582로 문자로 자, 10배의 염원을 담아서 10배라고 보내주시면은 올해 말에 이제 한 3달 정도 남았는데 10배 수익 나셔가지고 계좌에 좀 큰 보탬이 있기를 바라고 제가 이제 자료 만들고 종목 드리는 거니까 귀찮아하지 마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혜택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아직 이제 장 종료는 안 됐지만 오늘 보면 실리콘투가 외국인하고 기관 쌍끌이 매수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보면은 어쨌든 제가 42,200원 드렸는데 방송 이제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직접 리딩 받으시면 되는데 못 들어오시는 분들은 42,200원 이하의 눌림목에 분할로 모아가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목표 주가는 뭐 단기로는 저는 이제 62,000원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실리콘투는 중장기로 모아가서 앞으로 10만원, 15만원, 20만원 꾸준하게 상승할 주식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컨센이 아직 안 바뀌었는데 오늘 나온 거라서 기존 컨센도 보면 지금 3분기 컨센이 614억이거든요. 코스닥 2위예요 전체. 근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시총은 19위예요. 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극단적 저평가다. 적자 기업이 무슨 바이오보다 시총이 낮다는 게 말이 아예 안 되고요. <laughs> 1년에 거의 3천억씩 버는, 내년에는 3천억 넘거든요, 이제. 그리고 이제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실리콘투 저평가 원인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하나만 설명드리면은 이유가 있어요. 어떤 이유냐면 대기업이 들어올까봐 그래요, 유통업이. 그러니까 이제 브랜드 같은 경우는 브랜드를 구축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린다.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대기업이 들어오려면 지금 수출이 연 지금 10조잖아요. 근데 이게 3배는 늘어야 된대요. 30조. 왜냐하면 그래야 영업이익이 한 6, 7천억 나오죠. 30조 되면은 그러면 실리콘투가 영업이익이 1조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러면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삼성이나 이런 데서. 근데 그때까지는 아무런 걱정이 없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주가가 뭐 그때 되면 25만원, 30만원 가겠죠. 그럼 그때 가서 만약에 뭐 삼성이나 뭐 LG에서 들어온다, 뭐 그러면은 그때 가서 조금 비중을 좀 줄이면 되는데 지금은 걱정할 게 전혀 아니다. 그래서 지금 valuation이 PER 15배, 내년 지금 forward PER 보통은 12개월 포워드를 보거든요. 보통 애널리스트들은. 그럼 12개월 포워드를 한번 볼까요? <laughs> 12개월 포워드가 11이에요. 11. 그럼 PER 11인데 뭐가 두렵습니까? 올해는 다 끝났잖아요. 지금 9월 중순인데 이제 내년을 바라보는 건데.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극단적 저평가 구간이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다만 한 번에 매수하시면은 조금 부담되시니까 분할로 표에서도 드렸던 텔레그램 드렸던 42,200원 이하의 분할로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